강제로 러시아에서 약물 투여를 하는 게 아니냐 이런 논란이 유튜브에서 한때 되게 많이 돌았었는데요. 20몇 명의 선수가 이번에 총 200회의 테스트를 파리 기간 동안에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전에 메달을 수여받았던 선수가 메달이 취소가 되면서 4등이었던 선수가 메달을 이제 이번에 받게 된 경우가 있었고, 안녕하세요. 우리약쏙TV 위수진 약사입니다. 최근 이제 파리 올림픽이 폐막을 했는데요. 우리나라 선수들 모두 좋은 결과로 마무리한 것 같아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되게 자부심이 느껴지고 좋았습니다. 귀국하시는 선수들과 운영진 모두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오셔서 푹 쉬시길 바라고요. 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요, 파리 올림픽에 맞춰서 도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도핑이라는 거는 원래는 경주마에게 투여를 하는 약간 흥분제 같은 약물이 있었어요. DOPE, 돕이라고 불렸는데요. 거기서 유래를 한 말이 이제 도핑입니다. 도핑은 스포츠 선수들이 경기에 훌륭한 성적을 목적으로 위해서 약물을 처음에 투여를 하는 거를 시작으로 하였는데요. 요즘에는 그 약물뿐만 아니라 약물과 비슷한 음식이라든지 다른 물질들을 투여를 한다 그래서 그 약물에 국한하지 않고 전체적인 좋은 성적을 위해 투여하는 물질, 이런 정의로 다 조금 변경이 되어서 더 넓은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도핑을 이제 규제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부정 성적을 가려내기 위한 뿐만이 아니라 선수를 보호하기 위한 차원도 있어요. 성적을 위해서 약물을 남용하다 보면은 선수의 건강이 나빠질 수 있는데요. 이런 약물을 썼을 때는 선수 입장에서는 두근거림이라든지 잠이 안 온다든지 여성이든 남성이든 호르몬을 특히나 건드리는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요. 예전에 피겨스케이팅 선수 중에서 여성 선수나 남성 선수 모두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너무 작으면서 힘이 좋은 피겨 선수를 본다든지, 남성 선수 같은 경우도 성장이 조금 덜 된 상태로다가 피겨 선수 활동을 계속한다든지 이런 게 유난히 러시아 선수들에게서 많이 보여가지고 강제로 러시아에서 약물 투여를 하는 게 아니냐 이런 논란이 유튜브에서 한때 되게 많이 돌았었는데요. 그런 것처럼 선수를 보호하기 위한 차원에서도 도핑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도핑에 들어가는 약물의 종류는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일단은 근육을 성장시키고 경기의 퍼포먼스, 결과를 좋게 만드는 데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요. 심장 흥분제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테로이드라는 글루코코르티코이드 성분도 도핑 약물의 대상 중에 하나가 됩니다. 대마도 이제 도핑에 들어가는 약물의 종류 중에 하나고요. 감기약 중에서도 도핑에 걸린 약물들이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근성장을 돕는 약물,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약물, 산소 운반 능력을 높게 해주는 약물들, 반사신경 같은 걸 높게 해주는 약물들, 이런 약물들이 다 도핑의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핑 테스트는 어떻게 진행되는 거예요? 소변 검사를 하나요?
도핑은 소변이나 혈액 검사를 기본으로 하게 되는데, 거기서 그 약물 자체가 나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약물이 몸 안에서 이제 흡수가 되고 대사가 되면은 약간 모양이 변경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대사체라고 불리는 것들을 검출을 하기도 합니다. 아니면은 약간 도핑의 기술이 약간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이제 다른 방법으로 우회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방법을 써서 검사를 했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약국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약 중에 좀 대표적인 도핑 효과가 있는 약들이 있을까요?
약국에서 구매하는 약 중에서 종합감기약은 거의 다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종합감기약의 모든 성분이 다 안 되는 건 아닌데 기침가래 감기약 이런 성분들이 호흡기적인 작용을 하면서 심박수를 조금 올릴 수도 있고, 그리고 예전에 마약편에서 다뤘던 한해 마약이라고 불리우는 슈도에페드린 성분의 콧물 감기약, 처방을 되게 쉽게 받을 수 있는 약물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도 안 됩니다.
만약에 약사님한테 선수가 딱 왔어요.
네. 네, 네.
감기에 걸렸다고 약 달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경기 일정이 언젠지 일단 물어봐요. 빨리 배출되는 약물이거나 아니면 경기가 한창 남았으면 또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세계 도핑협회 사이트인가 거기에 보면은 각 약물별로다가 washout period를 정확하게 적어놓고 어떤 약물은 며칠, 어떤 약물은 며칠 이렇게 또 정의를 하는 경우도 있고, 아주 가끔은 환자의 어떤 특이적인 상황에 따라서 therapeutic use라고 해서 별도로 신청을 해가지고 나 이거 안 먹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예외적인 승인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다가 스포츠 하시는 분들이 오셨을 때는 기침이나 천식 관련 뭐 이런 약물들은 절대 드릴 수가 없고, 무난하게 드리는 게 소염진통제, 타이레놀 계열 이런 거 일단 권해드리고요. 한약제제 중에서 도핑에 걸리지 않으면서 3, 4일 전에 먹었을 때는 문제가 안 되는 그런 약들이 있어요. 맥문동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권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두근거리니까 사실 선수분들도 우황청심환 같은 거 먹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시험 보거나 뭐 면접 볼 때 먹듯이. 여기서도 사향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사향 함량이 높은 거는 호르몬 계열의 약으로다가 분류가 되어서 이것도 도핑에 걸리게 됩니다. 또 주의해야 될 의약품 중에 하나는 구내염 같은 거 걸리면 페리덱스라든지 오라메디 연고를 이제 입안에 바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먹는 것도 아니고 이제 피부에 바르는 거니까 이제 간과하기 쉬운데 이것도 도핑에 걸리는 약물의 유형입니다.
도핑으로 인해서 경기 결과가 취소된 사례가 있을까요?
최근에 그 우리나라 선수 중에 12년 만에 메달 다시 받았다고 하는 선수 있었잖아요. 이전에 메달을 수여받았던 선수가 메달이 취소가 되면서 4등이었던 선수가 메달을 이제 이번에 받게 된 경우가 있었고, 도핑 검사 결과가 되게 나중에 나오는 경우가 요즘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도핑 검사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샘플을 나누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나중에라도 검사를 하기 위해서 소변을 한 통을 받으면 그걸 A, B로 나눈 다음에 A는 바로 즉시 검사를 하지만 B는 조금 나중에 다시 정밀 검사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다가 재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파리올림픽에 선수들이 갔잖아요. 그 선수들은 어떻게 이제 도핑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국제적인 도핑을 규제를 하는 협회가 있어요. 그 협회에 이제 1차적으로 가이드라인을 따르게 되고, 올림픽 같이 큰 국제적인 경기가 열릴 때는 매해마다 다르게 업그레이드가 또 매년 되는데, 엄청난 선수 수가 한꺼번에 입국을 하니까 그때 다 할 수는 없고 pre program이라는 걸 먼저 하더라고요. 5월에서 7월 사이에 한번 샘플을 받아서 쭉 검사를 하고, 되게 무섭게 가이드라인에 보면은 언제든지 얼마든지 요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지난번 도쿄올림픽에서 이제 중국 수영 선수단이 23명이 도핑 테스트에 사전에 걸리면서 그게 문제가 됐었는데, 도핑협회에서 이번에는 중국 수영 선수단을 되게 집중 공략을 한 거예요. 20몇 명의 선수가 이번에 총 200회의 테스트를 파리 기간 동안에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규정이 되어 있진 않지만 무제한적인 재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 선수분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빴을 수 있지만 전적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더 타이트하게 검사를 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겠죠.
선수들이 그렇게 자꾸 몰래 도핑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만큼의 어떤 퍼포먼스가 진짜 압도적으로 나오나요?
사실 올림픽 경기는 0.01초나 되게 근소한 차이로다가 메달이라든지 입상 성적이 갈리기도 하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약 중에 심장흥분제나 어떤 그 심장에 작용을 하는 약을 보면은 심박출량을 일시적으로다가 엄청 높여주는데, 그 중에서도 교감신경을 흥분시키면서 이제 심박출량을 높이는 약이랑 같이 쓰게 되면은 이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들이 이게 다 근육으로 가요. 피가 근육에 그만큼 좀 더 집중이 되고, 그러면은 당연히 근육의 산소 운반 능력도 늘어나게 되고 근육의 힘도 증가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경기력 결과를 미칠 수 있는 거죠. 다른 데 쓸 걸 다 끌어다가 근육으로 보내주니까 왜 우리 밥 먹고 나면 좀 졸릴 수도 있고 이런데 그런 일이 좀 없을 수 있는 거죠. <laughs> 훈련을 다들 열심히 했을 테니까 그 다음에는 사실 선천적인 능력이라든지 이런 게 좌지우지하는데 그거를 조금이라도 따라잡으려고 하는 그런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도핑을 하려고 하는 종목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육상이나 수영이 가장 유혹에 빠질 수 있는 게 경기가 한 종목에 되게 많잖아요. 100m, 200m, 400m도 있고 수영도 접영, 평영, 배영 이런 게 걸린 메달 수가 많고 유혹이 좀 많을 수 있겠죠. 맨 처음에 오프닝 할 때 얘기해드렸던 피겨 스케이팅 같은 경우도 신체 조건이 워낙에 좌지우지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특히 키, 다리 길이, 몸무게, 근력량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정해주는 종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약물의 유혹이 있을 것 같아요.
약물은 보통 먹는 걸로 하나요? 아니면 주사하는 투여식으로?
특별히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약물은 사실은 먹으니까 먹어서 생기는 게 제일 크죠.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는 아직까지 한 4명 정도의 선수가 지금 도핑으로다가 자격 박탈이 된 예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 비했을 때는 걸린 예시가 굉장히 적은 것 같고, 특히 우리나라 선수는 아무도 걸리지 않아서 너무 자랑스러운데요. 선수들이 왜 도핑을 하고자 하는 유혹에 빠지고 왜 어떤 이유로 다 도핑을 하게 되는지 오늘 좀 알아봤습니다. 우리약쏙TV 이수진이었습니다.